상진아, 저쪽으로 올라와, 저쪽.
노래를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.
상, 어. 가운데, 가운데서, 가운데. 어.
어.
인사해, 인사. 잠깐만, 인사부터 하고요. 인사부터 하고. 아니요, 인사 좀 하게요.
아직 음악 음악 꺼주세요.
인사, 어머, 예, 인사하게요. 멘트 좀 하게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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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사회복지학과 정상진입니다. 여러분!
네.
즐길 준비 되셨나요?
아!
소리 질러!
자, 준비해 주세요.
부탁드릴게요.
아이고 귀여워.
멈출 순 없어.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꿈이라도 닿을 수 있으니까. 오래전에 네가 보낸 응원이 한 줄기 별빛이 되어 내 맘속에 어둠을 밝혀주었어. 끊임없는 실패의 늪에 빠져 넘어졌다면 그때 널 다시 세워줄 테니.
아, 이거 뛰느라고 목이 팔 아파.
거친 빗속에 작은 우산을 펴고 다시 한번 일어나서 함께 걸어가보자. 푸른 하늘에 우리의 이야기를 외쳐봐. 노래하는 Misty Rainbow 달려가 안개 속 형태를 그려내 우리의 우주를 향해. Misty Rainbow 달리다 지쳐 힘이 든다면
잘한다.
있어줄게.
정상진 잘한다.
Christopher Christopher Don't stop, take the rainbow. 길었던 지난 날의 시간 속 너의 그 환한 미소가 내 머릿속에서 벗어나지 않아. 설레었던 그때 그 나무 아래로 돌아간다면 내도 다시 태어날 테니.
오!
고개를 들어 난 네 곁에 너의 무지개가 펼쳐지는 그날을 위해 푸른 하늘에 우리의 이야기를 외쳐봐. 노래하네. 작은 희망이 너에게 달려가 안기고 있어. 살가운 너의 손에 내게 다가올 모든 날들이 말할 거야. 넌 할 수 있어. 두 손을 잡고 모두의 꿈을 향해 나가자. 함께하자. Misty Rainbow. 일어나 오래전 네 꿈을 찾아서 별이 닿을 때까지. Misty Rainbow. 만약 너 자신이 의심되면 지켜줄게. Just stop the wind, don't stop the wind, don't stop, catch the rainbow. Just stop the wind, don't stop the wind, don't stop, catch the rainbow. 감사합니다.